자, 카메라 스탠바이.
박미미 씨 거짓말쟁이에요.
아.
여러분들 다 속고 있는 거예요. 주식도 어디서 몰래 얻어온 정보를 한다고 들었는데.
뭐야?
어머 어머 어머.
미미 씨, 괜찮아요?
죄송합니다.
잠깐 끊었다 갈게요. 야, 빨리 정리 좀 하자.
진짜 흥미진진하다.
어.
웬일이야.
죄송합니다. 전화 좀 받고 할게요.
네.
여보세요?
오억.
어머, 박 여사님. 마음이 바뀌셨어요?
미치겠다.
오억 줄게. 그만둬 인터뷰.
제가 처음 말씀드린 건 오 아니고 십인데요.
제발. 지금은 그거밖에 없어. 대신 현금으로 오늘 밤 바로 줄게.
어, 캐시.
좋아요. 근데 인터뷰는 계속 할 거야. 여러 사람에게 패 끼칠 순 없잖아.
제발.
자, 다시 가시죠.
아.
미미 씨가 사기꾼이란 소문도 있고 주식도 어디서 몰래 얻어온 정보를 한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게 다 오해였어요.
뭐야?
예전부터 투자 감각이 남다르셨다고 미미 씨 도움받은 분이
음.
돈을 결정하셨구나.
많더라고요. 이렇게 대단한 분인지 진작 알았다면 전 이미 팬 됐을 거예요. 저희 동네에 이런 분이 계시다니 너무 자랑스러워요.
돈 가져왔어.
꼭 이런 집까지 꾸며야 돼?
그러게. 난 이제 더한 짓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 남편과 당신을 꽁꽁 묶어 바다에 처넣고 싶으니까.
이걸로 끝내.
진짜 약속은 지켰네 그래도.
더 받아야지. 다 받아야지.
다신 지옥에서라도 만나지 마요.